오늘은 야간에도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조립하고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영상 촬영 준비를 위해서 이것저것 복잡한 것들을 연결해서 실험을 했습니다. 이렇게 만드는 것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고 내 실력으로 할 수 있는 영상 시스템을 만들어 보기 위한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실험 영상 촬영을 했는데 흡족하지는 않아도 조금만 더 보완을 하게 되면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수작업으로 이렇게 만든 영상 시스템, 조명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. 이렇게 보아도 이것도 수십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 이 조명은 50W입니다. 그리고 이쪽 거는 핸드폰과 캠코더, DSLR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, 이쪽에는 저장 장치인 레코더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무선 마이크 로데 필름메이커가 달려져 있는데요. 하나는 저쪽에 따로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마이크는 제가 그냥 만들었습니다. 대충 만들었는데 이 쉬는 부분을 구리철사를 넣어서 이렇게 했더니 훌륭한 마이크가 되었습니다. 삼각대는 맨프로토입니다. 오늘 이렇게 대충 보여드린 것만 해도 백몇십만 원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. 돈 많이 들어갑니다. 이거는 소니 AX40인데요. 잘 안 씁니다. 이번에 이제 실험 데이터가 완성이 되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 소니 캠코더를 쓰게 되는데요. 지금 이 상태로 보여드리는 것은 이건 보조 촬영 장치입니다. 하나 가지고는 안 돼서 여러 가지를 촬영을 하려면은 메인과 보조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는 메모판을 하나 달 수 있게끔 만들었고, 여기는 핸드폰하고 필름메이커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맨프로토 볼 헤드, 그 다음에 3way, 그 다음에 이쪽에는 보조 배터리, 핸드폰을 장착하거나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대충 잡아보니까 한 200 몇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이건 제가 쓰는 노트북인데 저쪽에 또 하나 그램이 하나 있어서 핸드폰하고 뭐 이것저것 영상을 촬영하고 작업하는데 필요한 돈이 들어간 것이 한 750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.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